어, 지금 부유물이 엄청나게 많이 떴죠? 장난 아니죠? 이제 먹이가 쌓여서 이렇게 된 거죠. 어, 이제 저 필터, 아, 음, 필터가 이제 다 빨아들이겠죠? 그 빨아들이는, 어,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해요. 어, 필터 성능, 그쵸? 음, 이렇게 밑에는 저렇게 띄어놔야 돼요. 저렇게 위에다 얹어놔야 되고, 이제 저 필터가 이제 빨아들이겠죠? 시간 지나면, 어, 이제 다 이제 맑아지는 물을 볼 수 있겠죠? 그래서 이제, 어, 대충 그런 영상이에요. 그래서 이제 시간 지나, 지난 다음에 얼마나 깨끗해졌는지, <laughs> 그쵸? 어, 이제 얼마나 많이, 어, 빨아들였는지 이제 보게 되겠죠? 어, 먹이도 굉장히 이제 쉽게 빨아들이기 때문에 먹이 줄 때도 좀, 음, 주의가 필요해요. 그리고 저렇게 파고드는 물고기들은 저기 이제 장난치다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확인하셔야 되고요. 혹시 물고기가 들어와 있나, 그쵸? 먹이 냄새 나기 때문에 이제 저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음. 거꾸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바로 <laughs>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, 있고 막 그러네요. 작은 애들 있죠? 어, 작은 애들. 그래서 이제 그 뭐지? 어, 물고기에 들어간지 확인도 하고, 지금 엄청나게 더럽죠? 어, 어쩌다 이렇게 많이 더러워졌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금방 이렇게 더러워지는 것 같아요. 어쩌다 보면 청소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, 환수도 금방 한 것 같은데 마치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이 이렇게 됐죠? 음, 조금씩 빠져, 빨아들이게, 드리겠죠? 이렇게 말이 안 돼. 이제 시간 지난 다음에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. 좀 멈춰놓고, 어, 대충 두 시간에서 한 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음, 대충. 어, 아까 물 상태랑 좀 다르죠? 어, 뭐 별다른 걸 넣, 물을 더 추가로 넣은 것도 아니고, 뭐 약을 쓴 것도 아니고, 그냥, 어, 그냥 순전히 여과기 능력이죠. 저 뒤에 있는 여과기 조그만한 것도 역할을 하겠죠. 그래서 이렇게, 어, 했네요. 그리고 이제 미꾸라지가 흙을 자꾸 파서 <laughs> 저기다가 이제, 어, 저 입구를 막고 있죠. 음, 입구를 막고 있는데, 아, 귀찮아요, 미꾸라지 녀석. 이제, 어, 대충 이제 좀 큰 어항을, 어, 이제 하게 되면 또 다르겠죠. 어, 오늘은 이제 이거, 어, 좀 여과, 여과 기능, 그쵸? 어, 얼마나 여과할 수 있는지 이제 보여드린 거죠. 그래서 이제 좀 더 시간 지나면, 어, 더 맑아지겠죠? 약을 약간, 어, 넣은 상태이긴 해요. 무슨 약을 넣냐면 얘들이 아가미병이 약간 있는 것 같아서 그 항생제 계열 있죠? 그 약을 넣었어요. 근데 그거는 물 맑아지는 거와 상관없고, 어, <laughs> 물이 오히려 색깔이 탁해지죠. 어, 그건 상관없고 그냥 아가미병이 딴 애가 걸, 그러니까 물이 더러워서 그런 것만은 아니고 그 아가미병이 얘가 걸렸었어요. 다른 베타가 이제 까, 그 수족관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걸려서 왔는데 이제 기생충이다 보니까 그게 옮은 거죠. 이제 무조건 이렇게, 어, 먹이가 많이 날리고 물이 더럽다고 해서 아가미병 무조건 걸리는 건 아니고요. 그 기생충이 있을 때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음, 외부에서 이제 물고기가 들어온다 하면 이제 삼, 오, 음, 오십 대 오십으로 이제, 어, 그죠? 아가미병 걸린다 생각하시면 돼요. 삼분의 일은 걸린다. 그죠? 어, 걸릴 수도 있고 안 걸릴 수도 있는데 걸릴 가능성이 매우 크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갖고 오실 때도 이제, 어, 이렇게, 이렇게 얘는 건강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보면 저 같네 또. 저 아가미가 빨간 게 있어요. 그러면 절대 갖고 오지 마세요. 저렇게 지금 빨갛죠? 저 새로 갖고 온 애인데 아가미가 저렇게, 어, 저기 빨간 게 보이잖아요. 저렇게 빨간 애들은 문제가 있는 애들이에요. 그러니까 갖고 오지 마시고요. 이렇게 건강한 애들, 저희 집에 있던 애예요. 만약에 저희 집에 있던 애가 아가미병이 있었으면 얘부터 빨갛겠죠? 어, 전혀 빨갛지 않은 걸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갖고 와서 그래요. 갖고 와. 얘가, 얘도 막 빨개지려고 하네. 저렇게 이제 빨개지기 시작하면 이제 전염병이라서, 어, 기생충이 이제 전염시키는 거라서 막 걸리는 거죠. 음, 박테리아도 마찬가지고, 박테리아도 이제 병균에 속하잖아요. 어, 이제 이것만 보여드려서 딴 헛소리 하고 있어요. 이제 마무리 져야겠죠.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과기 성능, 어, 이제 더 이제 자세하게, 어, 보여드리려고 이제 했네요. 한 두 시간, 한 시, 세 시간? 뭐 그렇게 지나면 이제 천천히 저기 쌓이는 거죠. 이렇게 저런 식으로. 그러면 나중에 이제, 어, 뭐 이틀에 한 번, 한 일주일에 한 번 청소해주면 되겠죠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